안녕하십니까? 원형이정의 명리산책, 오늘은 58강 삼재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명리 공부를 하든 하지 않았든 이 삼재라는 말을 모르는 분은 별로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삼재라는 말을 부모님한테서 들어서 어느 정도 알고 있고요. 또 종교를 가진 분, 특히 불교와 관련이 있으신 분들 대개 삼재라는 말을 많이 들으셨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글자 그대로 삼재라고 하면 세 가지의 재앙이란 뜻이겠지요. 그래서 이 삼재는 어떠한 뜻을 갖고 있고 어떠한 종류가 있는가, 어떠한 특성이 있는가, 그걸 나름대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삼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살아가면서 어떤 그 춥고 아주 혹독한 그런 계절을 만난 것과 같아요. 그럼 잔뜩 움츠려들고 아주 위축되죠. 정지 상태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매사의 활동이 부자연스럽고 자칫하면 방심하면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삼재는요, 명예를 가진 사람이거나 평범한 서민이거나 건강한 사람이거나 병약한 사람이거나 모두 이러한 삼재에 처하게 되면 흉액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의 고하를 막론하고 이 삼재의 적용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삼재의 화를 제가 간략하게 정리를 해놔봤습니다. <coughs> 삼재는 입삼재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3년간 머물고 떠나거든요. 그럼 그 삼재가 들어오는 해, 그 1년을 입삼재라고 합니다. 입삼재. 여기서 입은 들어온다는 뜻이죠. 들입자. 그래서 입삼재 때에 해당하는 지지들은 인, 신, 사, 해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 삼재의 구성을 제가 적어놨는데요. 연지를 기준으로 합니다. 태어난 해죠. 연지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인년, 5년, 술년, 띠로 얘기하면 더 쉽겠죠. 호랑이띠, 말띠, 개띠생은 신년, 유년, 술년, 신유술년 3년 동안 삼재가 드는 것입니다. 이때 요 신에 해당되는 게 입삼재, 요때 이제 삼재가 들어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유는 한 가운데 2년째예요. 묵삼재, 묵은 삼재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 술, 이것은 삼재가 나가는 해예요. 그런데 이러한 입삼재, 묵삼재, 출삼재를 겪는데 그 주된 작용이 이와 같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입삼재에는 지고하를 막론하고 인재를 겪는다. 인간관계, 인적관계에서 재앙이 있을 수 있고, 묵삼재는 좌우묘유년이 되는데 그때는 관재, 송사, 관재 구설이 따를 수 있다는 것이죠. 또는 세 번째 그 출삼재가 되는데 이 출삼재가 흔히들 제일 강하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진술충미라고 하는 사고에 해당하는 연이 되는데요. 이때는 질병을 겪게 된다. 근데 이 질병이 약국에서 뭐 며칠 약 사 먹고 치료되는 질병이 아니라 거의 1년을 고생할 수 있는 그러한 질병을 우리가 앓는다고 보는 것이죠. 자, 이러한 과정을 조금 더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삼재의 그 화는, 삼재가 들어오는 입삼재는 인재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그 사업의 실패 또는 사업이 부진하다든지 또는 금전거래에 있어서 손실을 입는다든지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또한 보증이나 담보, 투자한 자본이 묶여서 회전이 되지 않고 끙끙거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한 해가 된다. 꼭 이럴 때 도움을 주는 척 다가와서 사기를 치거나 또한 애를 먹이는 일들도 있을 수 있는 거죠. 둘째는 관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묵삼재가 되면 좌우묘유가 되는데 별것도 아닌 것으로 우리가 교도소를 출입할 수도 있게 되고, 또한 관재 송사, 소송이 걸린다든지 해서 애를 먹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 이 출삼재가 되는데 진술충미 고가 되지 않습니까? 이때는 질병과 우환을 우리가 조심해야 한다. 본인이 뜻하지 않은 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 부상을 당하고, 또한 질병으로 인해서 수술도 받아볼 수 있는 그러한 우환 또는 심하면 사망에도 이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출삼재입니다. 그래서 이 삼재 중에서 출삼재 때가 가장 두렵다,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 삼재의 작용이랄까요? 그런 특성을 우리가 살펴보면 삼재는 아마 해당되는 사람들의 80에서 90%가 어떤 이 3년 동안에 그러한 재난을 겪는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너무 두려워할 것만은 아닙니다.
복삼재라는 것도 있어요. 흉하기만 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복삼재라고 할 때는 어느 경우냐? 운이 좋을 때예요. 대운이나 세운 좋고 사주의 구조 또한 좋을 때 그런 삼재년이 들어와도 오히려 길한 경사가 생기는, 길함으로 인해서 어떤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삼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가 어떤 흉액을 겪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입삼재를 보니까 인신사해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대개 이 구성이 연지가 인오술 삼합 아닙니까? 사유축, 신자진, 해묘미, 이걸 다 띠를 나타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호랑이띠, 말띠, 개띠, 뱀띠, 닭띠, 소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들의 이러한 때에 태어난 사람들은 신유술년, 해자축년, 인묘진년, 사오미년. 좀 더 기억하기 쉽다면 요 끝 자리가 술술 같아요. 띠는 삼합으로 되어 있고 겪는 삼재는 방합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같은 수를 기억하시면 돼요. 같은 축을 기억하시면 되고 같은 진을 기억하신다. 같은 미를 기억하시면 삼재년에 대한 파악이 바로 나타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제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런 입삼재에 해당하는 것은 전부 인신사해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흔히 인신사해라고 하면은 십이신살에서도 얘기가 되겠습니다마는 역마지살, 다시 말하면 이동성, 어떤 변동, 그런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동이나 변동이 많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화를 겪는 것이죠. 어떤 화를 겪는다고요? 인재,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화를 겪게 됩니다.
이럴 때 이런 입삼재가 될 때에는 사실 제가 볼 때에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좀 줄이시는 게 낫습니다. 그런데 입삼재년에 시골에 사는 조카가 서울에서 학교 다니게 된다고 와서 묵고자 합니다. 그럼 이제 객식구가 늘어나는 것이죠. 그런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식구가 줄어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연로하신 조부모나 이런 분들이 이 삼재년에 세상을 떠나면 가면서까지도 남은 후손들에게 길한 영향력을 미치고 가려고 한 모습으로 해석되기도 하는 것이죠. 여하튼간에 입삼재의 이때는 인신사회가 전부 입삼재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동, 역마성을 고려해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죠. 묵삼재는 다 좌우묘예요. 이 가운데 놓여 있는 것들이 좌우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때 관재에 걸리기가 쉽다, 구설수에 오르내리기가 쉽다, 이런 것들은 전부 제 생각에는 어떤 그런 도화나 이런 문제가 연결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요즘과 같은 시대에는 소위 미투 사건이라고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괜히 남다른 애정을 표하다가 그러한 사건에 연루돼서 망신은 망신대로 당하고 심지어는 교도소에까지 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저는 이런 묵삼재 때는 그런 어떤 남녀 간의 불륜이라든가 이런 문제는 매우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출삼재의 경우는 질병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예전에는요, 이러한 삼재 기간에는요, 어떤 회갑이다, 칠순이다, 결혼 그런 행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삼재년에 그러한 특히 이 출삼재가 되는 해에 보면은 그러한 행사들을 중시 여기던 시대에도 할 수가 없었어요. 액운이 그만큼 따른다. 어떤 액운? 질병과 같은 액운. 이런 식으로 삼재를 연결시키는데요. 사람이 평생을 살아가면서 이 삼재는요, 10년마다 겪어요. 그러면은 80년을 살았다고 한다면 한 7, 8번을 겪는다는 얘기예요. 여기에는 뭐 사주의 부귀빈천이 필요 없습니다. 지고하를 막론하고 다 겪어요. 또 해마다 삼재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거의 같은 비율로 나타납니다. 저도 얼마 전에 삼재를 겪었는데요. 이 공부를 하는 사람으로서 솔직히 신경이 쓰이지 않았던 건 아닙니다만, 생각해 보니까 뭐 그렇게 좋은 일이 있었던 것 같지도 않습니다. 여하튼 간에 매사에 흉한 것은 피해가는 것이 상책입니다. 다른 방법 없어요. 저는 이 명리를 강의하고 또한 상담하면서 어떤 좀 갈증을 느끼는 바가 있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거에 처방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방밖에 없어요. 조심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당하고 나면 그건 이미 일이 벌어진 거예요. 꼭 삼재가 아니더라도 인생사에 왜 곡절이 없겠습니까? 다만 이러한 사주 공부를 하고 그러면 그것을 좀 순리, 아, 이래서 내가 이러한 일을 겪었구나 라고 넘길 수 있는 그런 여유는 어느 정도 가질 수 있습니다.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조심하면 됩니다. 주변에서 누가 당신 올해 출삼재야 그러면은 특히 뭐에 신경을 쓰면 되겠어요? 건강 문제, 집안 가족들의 건강 문제, 그러한 것들을 조심해서 살펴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삼재 누구나 다 겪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재년이 되면 비관만 하지 마십시오. 복삼재도 있고 흉삼재도 있는 것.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 명리에서의 모든 것은 동전의 양면과 같다. 길한 것이 있으면 흉한 것이 있고 또 흉한 것이 있으면 길할 것이라고 하는 조짐이 나타난다. 자, 삼재 그 외에도 드릴 말씀 많습니다만 역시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가는 그 시간에 가서 우리가 알아봐야 하겠습니다. 자, 삼재 강의 다 부족합니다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